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도행전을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내 증인이 되리라 진행의 백성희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승규입니다.
드디어 욥바에 있는 베드로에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도착했습니다.
네.
이방인의 구원을 준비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이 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거부감이 없도록 차츰차츰 다가가시면서도 또 비전도 보여주시며 베드로의 마음도 준비시켜 주셨지요.
네.
오늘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예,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 읽고 오늘 이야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도행전 십 장 이십사 절부터 읽습니다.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자신이 묵고 있는 곳에 묵게 한 베드로는 다음날 그들을 따라서 가이사랴로 갑니다. 자, 가이사랴, 사실 생각해 보면요, 참 상징적인 이름입니다.
음, 왜 그렇죠?
가이사랴는요, 로마 황제의 칭호지요.
네. 아, 네네.
가이사라고 하죠. 예, 이 도시는 로마의 황제에게 봉헌된 도시라는 뜻입니다.
음, 음.
그래서 로마 황제를 섬기는 신전도 있죠. 바로 이런 곳에, 그것도 로마의 전투력을 상징하는 백부장을 향해 복음을 전하러 가는 베드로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을 향해 구원의 복음을 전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음, 그런 상징이 담겨 있는 것이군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그 첫 사람이 이렇게 로마의 장군이라는 것이 정말 의미가 깊네요.
네.
영적인 전투를 시작한다는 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예, 그런 느낌이 있죠.
네.
또 동시에 가이사랴, 당시의 황제, 세상의 왕에게 속해 있던 자들, 다시 말해 죄와 사망에 묶여 있던 자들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임하는 것을 보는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자, 이렇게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가니까 고넬료는 이미 친척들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놓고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고넬료는 베드로가 올 것을 믿고 있었군요.
예, 하나님의 사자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으니 당연히 믿고 기다렸겠지요.
네.
자, 놀라운 것은요, 그가 자신의 친척들과 친구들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싶은 사람들을 모두 불렀다는 것이네요.
네.
역시 좋은 것은 이렇게 나눌 때에 그 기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고넬료는 친척들과 친구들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이 기회를 나누고 싶은 것이지요.
네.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베드로가 들어옵니다. 고넬료는 그런 베드로를 보고 발 앞에 엎드리고 절을 하지요. 자, 이 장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고넬료가 베드로를 만나는 것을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는 것인가요? 아니면 마치 주님을 만난 듯한 자세인가요?
예, 뭐 아마도 주님을 사모했기 때문에 그 주님의 소식을 가지고 온 사람을 보고 마치 주님을 만나듯 자세를 낮춘 것일 수도 있고요.
음, 네.
정말 베드로가 너무 영광스러워서 그랬을 수도 있겠죠.
음, 네.
자, 그런데 겉으로 보이는 것을 생각해 보면요, 이 모습은 참 놀라운 모습이죠. 왜냐하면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장군입니다.
음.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점령국의 장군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겉으로는 피지배국인 이스라엘에서 물고기 잡던 어부입니다.
그렇네요. 점령국의 장군이 피지배국의 전직 어부 앞에 엎드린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네요.
네, 그만큼 고넬료가 주님을 사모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장면이죠. 자, 이렇게 절하는 고넬료를 베드로는 급히 붙들고 일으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도 사람이다 라며 일으키네요.
네,
자신은 그런 절을 받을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군요. 베드로의 겸손함도 대단한 것 같습니다.
대단하죠?
네.
예, 그리고 당연한 것입니다.
네.
경배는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함을 분명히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음, 네.
사람이 경배를 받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결코 그런 일을 하지 않지요.
음, 네.
이것은 성도들, 특별히 사역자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로만 카톨릭에서는요, 이 베드로 사도를 최초의 교황이라고 칭합니다. 뭐 물론 저는 지금 베드로가 최초의 교황이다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laughs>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드리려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로만 카톨릭이 베드로 사도를 일대 교황으로 생각한다면 그 일대 교황의 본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는 것이 당연하겠죠?
네, 그렇다면 지금의 교황도 사람들이 자신 앞에 엎드려 절하고 경배하는 것을 막아야 할 것입니다. 분명하게 베드로처럼 말해야 하겠지요.
음, 네.
자, 일어서십시오. 나도 사람입니다. 라고요.
우리가 성경을 기준으로 분별을 하며 잘못된 것은 고쳐나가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자, 이렇게 고넬료와 만남을 가지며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간 베드로가 그들에게 먼저 말을 하는데요. 유대인인 베드로가 이런 이방인, 특별히 점령국의 장군의 집에까지 들어오는 일은 유대 문화 안에서 불가능한 일임을 설명을 하지요.
위법이라고까지 말하네요. 모세의 율법에 어긋난다는 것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어, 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이 위법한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라고 말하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주님이 베드로의 생각을 천천히 바꾸어 주신 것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만일 베드로가요, 환상 중에 부정한 동물을 잡아 먹으라는 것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라고 말하지 말라는 말씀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냥 성령님께서 베드로야 이방의 장군 고넬료의 집에 가라 라고 하셨다면 베드로가 네 하면서 갔을까요?
음.
베드로의 성격에 아마 많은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음. 네.
어쩌면 아유 그래도 성령 받은 베드로 사도가 성령님의 명령을 거절했을까? 그건 좀 과한 추측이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그건 우리가 유대인들과 이방인과의 관계, 특히 당시 점령국이었던 로마와 유대인의 관계가 어땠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드는 생각입니다.
음, 그런가요? 도대체 어느 정도였기에 그럴까요?
아, 예, 갈라디아서 이 장에 보면요. 사도 바울이 안디옥에서 베드로가 이방인과 앉아서 식사를 하다가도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 사도가 보낸 사람들이 식사 자리에 오자 얼른 일어나면서 마치 이방인들과 자신이 식사하지 않은 척 다른 곳으로 간 것에 대해 책망했다는 장면이 나옵니다.
네. 네. 음.
자, 이처럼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이 사도들에게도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다는 것이죠.
어, 그랬군요. 그렇다면 정말 어려운 일이었기에 성령님께서 베드로 사도를 차근차근 인도해 오신 것이네요.
예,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자신이 여기 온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주님이 가라 하셨기 때문에 왔다라고 말을 하면서 왜 자신을 초청했는지 이유를 묻지요.
음, 네. 네.
그러자 고넬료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 그러니까 자신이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의 사자가 오셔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라 하셔서 자신은 청한 것이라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들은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지요. 자, 이 모습을 보고 베드로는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는데요. 어떤 말씀을 전할까요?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에서 사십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네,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읽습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자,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합니다. 하나님은 외모를 보시지 않으신다라고 하시죠.
네.
무슨 의미일까요?
음, 하나님은 편애하지 않으신다. 그런 말씀 아닐까요?
네, 맞습니다. 얼굴 보고 누구는 사랑하시고 누구는 사랑하지 않으시고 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laughs> 네. 네.
지금까지 유대인의 가치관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유대인은 사랑하시고 이방인은 미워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음.
죄로 만연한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아들 이삭을 통해 얻어진 이스라엘 백성들만 편애하신다고 생각했죠.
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은 아무리 잘못을 해도 또 아무리 죄를 저질러도 자신들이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 때문에 자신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하실 것이라고 믿어왔습니다.
네.
반면에 이방인들은 태생적으로 죄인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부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무조건 미워하신다고 생각해 왔지요.
네.
그런데 베드로가 오늘 비로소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식으로 사랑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요. 하나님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어느 나라 사람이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를 행하는 사람을 사랑하신다 하는 것을, 그런 사람을 받으신다는 것을 당신 이방인인 백부장 당신을 보고 내가 깨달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음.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민족적인 가치관이 무너지는 순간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사랑하시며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대하시는구나 이것을 깨달으니 베드로가 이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지요.
이때까지 고넬료는 예수님은 모르는 것이었죠.
네, 몰랐죠. 하나님을 경외하긴 했지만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베드로가 소개를 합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화평의 복음을 전하셨다 했죠. 자, 화평의 복음은 무엇입니까?
화평의 복음이요.
네.
음, 그러게요. <laughs> 무슨 의미죠? 유대인과 이방인이 화평한다는 말씀인가요?
네, 그런 의미도 있는데요.
음.
먼저는 죄인인 사람은 원래 하나님과 화평할 수 없었죠.
아, 그렇군요. 그 말씀이군요.
네.
죄인인 사람이 하나님과 화평의 관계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죄인과 하나님이 화평의 관계에 들어가도록 하셨다는 그 복음을 말씀하시는 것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과 하나님과의 화평을 선포하시기 위해 이 땅에 보내심을 받으셨는데 세례 요한이 세례를 반포한 이후부터 갈릴리 지역에서 시작해서 온 유대에 이 화평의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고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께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셔서 구약에 예언된 말씀들을 두루 다니시며 이루시고 선한 일을 행하셨고 또 마귀에게 눌린 자들을 고치셨다. 이것이 그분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증거이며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하셨다는 증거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사도들이 그 일에 대한 증인이다. 우리가 삼 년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면서 그분이 하셨던 이 모든 일을 다 보았다라고 증언하지요.
베드로는 그 모든 것을 실제로 본 증인이니 그 증언의 사실성이 더 와닿았겠네요.
네, 그랬겠죠. 베드로는 그리고 중요한 사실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일도 증언을 합니다.
음. 네.
사람들이 예수님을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하나님께서 죽으신 예수님을 사흘 만에 다시 살리신 것도 우리가 보았다라고 증언하지요.
음, 네.
자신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과 음식도 함께 먹었다고 증언합니다. 자, 왜 이것을 증언할까요?
혹시 귀신을 본 것이라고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그런 것일까요?
맞습니다. 귀신은 음식을 먹지 않습니다.
음, 네. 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 앞에서 여러 번 음식 먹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음, 음, 네.
나는 귀신이 아니라 실제 몸을 입고 다시 부활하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말이죠. 베드로의 이 말을 정리해 보면 어떻게 복음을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죄인들과 함께 하실 수 없었는데 함께 하시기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다. 그것은 원수인 죄인들과 화목하게 하시는 일이고 그 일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구약에 예언하신 일을 하심으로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바로 그 일을 통해 죄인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그렇게 죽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시고 새로운 몸, 부활의 몸을 주셔서 영원히 살게 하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잘하셨습니다. 그것이 복음이고요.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제 자신들 사도들에게 주어졌다 하는 것을 증언하지요. 이제 사도행전 십 장 나머지 부분을 보겠습니다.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 보겠습니다.
네, 사십사 절부터 또 읽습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자, 베드로가 이렇게 복음을 전하니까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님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다고 하시네요.
네, 자, 아직 말씀이 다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계속 말을 하고 있었지요.
음, 네.
그런데 성령님이 내려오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베드로의 말을 듣고 있던 중에 고넬료를 비롯한 그 자리에 있던 이방인들이 베드로가 전하고 있는 복음이 믿어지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기 시작한 것이죠. 이방의 죄인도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 갈 수 있는 문이 열렸기 때문에 예수님의 영, 하나님의 영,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내리신 것입니다. 자, 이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동일한 한 성령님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은 성령 일 번, 이방인은 성령 이 번 이렇게 서로 다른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같은 성령님, 한 성령님이 임하셨다는 것이죠.
음. 네. 네.
이것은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아까 화평의 복음이 이방인과 유대인이 화평하게 되는 것이냐고 물으셨죠? 첫째는 죄인과 하나님이 화평하게 되는 것이고요. 둘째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화평하게 되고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는 이 내용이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예수님 안에서 한 새 사람으로 지어져 화평하게 되었다는 말씀인가요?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과 유대인 이 둘을 십자가를 통해 한 몸으로 만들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고 하시죠. 바로 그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을 보면서 베드로는 물론 베드로와 함께 온 유대인들도 놀랍니다. 자, 왜 놀랄까요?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었으니 그랬겠죠?
맞습니다. 성령님이 이방인들에게도 임하실 것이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었기 때문이죠.
음. 네. 네.
그래서 베드로가 말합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다. 그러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푸는 것을 금지할 수 있겠나라고 하지요.
음. 음. 네.
물로 세례 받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을 공식적으로 확인하는 작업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천국의 문이 이방인에게 처음 열리고 이를 통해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것입니다.
감격적이네요. 이 고넬료가 첫 번째 수혜자가 되어서 오늘 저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졌다는 것이요.
정말 감동입니다.
네, 너무 큰 은혜죠.
네.
예, 하나님은 우리와 화평하기 원하십니다. 우리와 하나 되기 원하시죠. 그래서 그분의 영을 우리 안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주님과 연합해서 사는 삶을 이 땅에서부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렇게 해서 사도행전 십 장을 마칩니다.
드디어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졌고 이제부터 이방의 구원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군요.
네.
기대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 시간이 다 되었네요. 다음 주부터는 사도행전 십일 장을 보겠습니다.
네, 십일 장에 가면요, 예루살렘 성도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진 것에 대해서 혼란스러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음, 네.
말씀드린 대로 그만큼 이 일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은혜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주간도 구원의 은혜 안에서 감사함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며 오늘 내 증인이 되리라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는 하나님, 주의 심장 가지고 우리 이제 일어나 주 따르게 하소서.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세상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 보도록 우릴 부르시는 하나님, 주의 손과 발 되어 세상을 치유하며 주 섬기게 하소서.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보리라 그날에 주의 영광 가득한 세상 우리는 듣게 되리. 온 세상 가득한 승리의 함성. 우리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온 세상 가득하리라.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
물이 바다 덮음 같이.